예, 나홀로 떠나는 즐거운 사찰 여행. 오늘은 경상북도 청도군에 있는 운문사로 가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즐거운 사찰 여행 같이 해보시죠. 자, 따라오십시오.
천년고찰 운문사는 경상북도 청도군 운문면 신월리 호거산에 위치하고 있는 사찰로 대한불교조계종 제9교구 본사인 동화사의 말사입니다. 서기 560년 신라 진흥왕 21년에 한 신승이 창건하였다고 하는데요. 서기 608년 진평왕 30년에 원광국사가 제1차 중창하였고 원광국사는 만년에 갓을 갑사에 머물며 일생 좌우명을 묻는 귀상과 추왕에게 세속 5개를 주었다고 합니다. 제2차 중창은 당나라에서 유학하고 돌아와 후삼국의 통일을 위해 왕건을 도왔던 보양이 오갑사를 중창하였습니다. 서기 937년 고려 태조 왕건은 보양의 공에 대한 보답으로 운문선사라 사액하고 전지 500결을 하사하였습니다. 제3차 중창은 서기 1105년 고려 숙종 10년에 원흥국사가 송나라에서 천태교관을 배운 뒤 귀국하여 운문사에 들어와 중창하고 전국 제2의 선찰로 삼았습니다. 1977에서 98년까지 명성스님이 주지로 있으면서 대웅보전과 범종루와 각 전각을 신축, 중수하는 등 경내 면모를 한층 일신하는데요. 현재는 30여 동의 전각이 있는 큰 사찰로서 규모를 갖추었습니다. 운문사는 1958년 불교정화운동 이후 비구니 전문강원이 개설되었고 1987년 승가대학으로 개칭되어 승려 교육과 경전 연구기관으로 수많은 수도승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주차를 하고 운문사 경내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운문사 밖에 야외 주차장이 있고요. 그리고 운문사 요 입구까지 들어올 수 있는 주차장이 있는데요. 주차 요금은 2,000원만 내면은 요 입구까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애완견 출입은 불가하고요. 여기가 이제 스님들께서 또 공부도 하는 그런 큰 사찰이다 보니까 조금 제약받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몇 가지가 있는 점 참고하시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조금 전에 안내판을 봤는데, 정각이 31개나 거의 30개 정도가 있어요. 물론 이제 성가대학도 있고 하니까 당연히 많겠죠.
보니까 대웅보전을 비롯해서 뭐 비로전, 오백전, 관음전, 명부전, 칠성각 이렇게 종류가 많더라고요. 이제부터 천천히 한번 둘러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온 날이 아무래도 이제 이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있는 그런 날이다 보니까 곳곳에 보면은 지금 보시면은 연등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제가 사찰 다니면서 이렇게 또 연등을 많이 보게 될 줄은 또 몰랐네요. 예. 연등이 진짜 많습니다. 예. 지금 이제 저쪽에 저는 이제 대웅전은 하고 명부전하고 비로전 있는 쪽으로 한번 천천히 한번 걸어가 볼까 합니다. 예. 여기가 이제 비구니 스님들의 수행처이고, 그러다 보니까 요사채도 있고 성가대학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가급적이면은 촬영을 하기 위해서 아침 일찍 왔어요. 예. 아침 한 8시 조금 지난 시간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크게 많지가 않아서 촬영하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물론 이제 다니면서 제가 설명할 부분들은 약간씩 설명하겠지만은 가급적이면은 법당이라든지 좀 이렇게 큰 어떤 요사채 건물이라든지 전각들 요런 설명들은 제가 나중에 영상 편집하면서 자막에 넣어 둘 거예요. 그럼 자막 설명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영상 촬영하면서 쭉 가면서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부분들은 설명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야, 보시면은 저 앞쪽에 보이는 게 대웅전이네요. 대웅전. 한번 쭉 넘어가 볼게요. 대웅보전이네요. 대웅보전. 대웅보전 앞으로도 지금 보면은 연등이 엄청나게 많죠. <laughs> 이게 아무래도 여기 운문사가 천년고찰이고 여기 경북 청도를 비롯해서 부산 쪽에 있는 분들, 그리고 울산에 있는 불자님들, 그리고 대구에 있는 불자님들이 이쪽 운문사를 많이 찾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이쪽에 고속도로에서도 가깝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신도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곳곳에 연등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대웅보전을 좀 찍고 그리고 기도도 한번 드리고 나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운문사에 보면은 그 역사박물관도 있다 그러는데, 일단 저는 이제 운문사 쪽에 한번 천천히 이렇게 큰 법당부터 시작해서 작은 법당들까지 다 촬영해 볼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큰 법당으로는 대웅보전이 있고, 작은 법당들로 해서는 비로전, 오백전, 관음전, 그리고 명부전, 칠성각, 요렇게 여러 개의 어떤 작은 법당들이 쭉 이렇게 있으니까 제가 보고 찍을 수 있는 만큼만 열심히 찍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천년고찰 이 운문사는 문화재가 많고 또 보물급 문화재들이 많다 보니까 군데군데 이렇게 촬영하면서도 저도 이렇게 좀 감탄스러워요. 찍는 내내 와, 와 하는 소리가 그냥 절로 나오고 있으니까 그냥 좀 이해해 주십시오. <laughs> 제가 찍으면서도 와, 와 그러면서 그렇게 찍고 있습니다. 이게 신라시대 560년에 창건된 그런 유서 깊은 사찰인데, 야, 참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비구니 그 수행 스님, 그러니까 수행성이죠. 비구니로 출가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수행성의 어떤 그 공부를 하고 있는 그런 수행 스님들이 아까 보니까 아침부터 이렇게 빗질도 하고 계시고, 여러 가지 이렇게 정화 활동을 쭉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장면은 제가 미처 그까지 제가 찍기는 좀 그렇고 해서 안 찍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보면은 한 바닥 한번 보십시오. 바닥이 진짜 먼지 한 톨 없어요. 바닥이 깨끗해요. 빗질을 또 너무나 열심히 해두셨고, 또 군데군데 보시면은 꽃들이 참 이쁘고 이쁜 꽃들이 굉장히 많아요. 나무들도 제가 <laughs> 나무 종류를 잘 몰라서 좀 죄송스럽지만은 군데군데 조경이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잘 되어 있는 아름다운 그 나무와 꽃들과 그리고 연등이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너무나 <laughs> 진짜 아름답게 보여져요. 여기는 밤에 촬영 와도 참 좋을 듯한데 일단 제가 낮에 이렇게 찍고 있는데, 정말 대단해요. 이 운문사가 일반 사찰하고 틀리잖아요. 여기는 모두 여성으로 되어 있는 비구니 중앙성가대학이 있는 사찰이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촬영하면서도 말을 많이 많이 못할 것 같아요. 그냥 말, 이렇게, 말하는 톤도 조금 줄여야 할 것 같은 그런 아주 조용하고 정제된 분위기가 흐르는 곳이 바로 이곳 청도 운문사입니다. 제가 그래서 가급적이면 설명은 요점에서 좀 줄이고, 제가 운문사에 관련된 그 사찰 설명은 자막으로 좀 쭉쭉 넣어 둘 테니까 자막 설명을 조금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영상 찍는데 조금 줄여갈게요. 설명은 요쯤에서 제가 줄이겠습니다.
예, 구독자님들, 오늘 천년고찰 운문사 제가 촬영 왔는데요. 여기는 일반 사찰하고 틀립니다, 분명히. 비구니 중앙승가대학이 있다 보니까 아까 보니까 수행 스님들도 많이 계셨고 또 교수 스님들도 군데군데 많이 지나다니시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정말 아침 일찍 이불로 찍으러 왔는데 스님들을 굉장히 많이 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인사도 많이 드리고 그랬는데요. 그 정도로 청도 운문사는 조용하고 정제되어 있고, 그리고 뭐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비구니 스님들께서 꽃을 사랑하고 나무를 사랑하고 이러다 보니까 군데군데 이쁜 꽃들도 많고요. 나중에 이쪽에 부산 쪽이라든지 울산, 뭐 경북 청도 이쪽에 놀러 오실 분들은 한번 오셔서 한번 이렇게 운문사 전체를 한번 쭉 둘러보십시오. 워낙 볼거리가 많고 또 작은 법당, 큰 법당들 이렇게 들어가서 군데군데 기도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오늘 운문사에 와서 제 나름 제가 원래 좀 이제 이렇게 건축 일을 하다 보니까 건설 업종의 일을 하다 보니까 조금 성격이 좀 급해요. 그런데 운문사 같은 이런 절에 오니까 저도 오늘 말씨가 좀 더 부드러워지고 <laughs> 또 좀 더 차분해지는 그런 말씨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구독자님들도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 어쨌간에 오늘 운문사 관련해서 촬영은 요쯤에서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부산이나 울산 이렇게 경주 쪽에 여행 오실 분들은 이쪽에 오셔서 운문사도 구경하시고, 또 이쪽에 운문댐이라고 댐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운문댐도 이렇게 구경할 수 있고, 또 여 인근에 또 다른 천년고찰 석남사도 있고 하니까, 그것도 있지만 또 밀양 케이블카도 여기 근처에 인근에 있어요. 그래서 볼거리가 굉장히 많은 그런 곳이니까 한번 오시게 되면은 운문사 꼭 한번 들려보시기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구독 눌러주심에 감사드려요.